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쁨병원에서 근무하는 외과의사 배태석입니다. 저는 오늘 맹장염이 터져서 복막염이 되신 어느 할머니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칠십 대 여자 환자셨고요. 삼 일 전부터 오른쪽 아랫배가 아프기 시작하셔서 가까운 병원에서 약물 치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증상이 점점 심해지시는 것 같아서 병원 오신 당일날 종합병원 응급실로 가셔서 씨티를 찍으시고 충수염, 맹장염이 터졌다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응급수술을 받으셔야 되는 상황이었지만은 종합병원에서 수술실이 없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저희 병원으로 찾아오시게 됐습니다. 예전부터 고혈압과 당뇨, 고지혈증으로 약을 계속 드시고 계셨고 씨티 검사를 보니 충수염 부위 주변에 고름도 있었고 공기방울이 빠져나와 있는 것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사람 뱃속은 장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공기방울이 드러나면 안 되는데 장기가 터졌을 때 그 터진 장으로 공기방울이 빠져나오는 것을 보고 아, 장이 터졌음을 짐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소견들이 씨티에 잘 보이고 있었고 충수염의 소견도 소장 뒤쪽에 고름을 상당한 양을 형성하고 있어서 유착도 심하시겠구나라고 생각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할머님께서는 그렇게 통증이 심하다고는 표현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수술에 대해서 전반적인 사항을 알려드리고 설명드린 후에 수술을 바로 진행했습니다. 수술에 들어가니 이미 소장이 복벽에 유착이 되어서 박리가 잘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투관침이 들어갈 만한 공간도 없는 상황이라 겨우겨우 유착 사이로 카메라를 삽입하고 그 카메라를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공간을 확보하여서 투관침을 삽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유착을 계속 제거하여서 그 병이 발생한 충수염 부위에 접근하였습니다. 맹장도 복벽에 유착되어 유착을 제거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웠고 유착이 조금씩 박리된 사이로 고름이 흘러나와서 그 고름이 배출된 부위로 충수돌기의 윤곽이 조금씩 드러났습니다. 충수돌기 주변을 박리해서 충수돌기를 절단하고 골반 주변에 모여있는 농양과 출혈을 세척한 후에 수술 이후에도 계속 그 고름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배액관을 삽입했습니다. 유착을 박리한 소장이 워낙 넓어서 그 유착 박리한 부분에 손상이 있는지를 일일이 확인한 후에 수술을 종료했습니다. 수술 이후에도 고열은 없었고 당뇨도 어느 정도 잘 조절이 됐습니다. 다소 장운동의 회복이 늦기는 했지만 그래도 사박 오일 만에 무탈하게 퇴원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외래에 방문하셨을 때는 아무런 이상 없이 건강하게 회복해서 후유증 없이 일상생활을 잘 지내고 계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병이 생겼더라도 조기에 발견해서 빠른 치료를 하였을 때 빠른 회복을 하실 수 있는 것이 최선입니다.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